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고 계신가요?
네! 이번에는 K-Link Festival의 이번에는 K-Link Festival 속의 스페셜 메시죠.
스페셜 메시지죠?
트리플에스 나경, 유연, 혜린이가 소개하는 한국의 컬러풀 링크의 링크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링크는 가을 하늘을 담은 블루. 우리나라의 가을 하늘은 정말 맑고 파랗죠?
맞아요. 여기에 문화의 향기까지 더해진 곳이 바로 광화문인데요. 우리 광화문에서 정말 재밌었죠?
짠! 사진 뒤에 있네요.
좋은 공연도 열리고 우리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 선배, 세종대왕 님의 동상도 있고 우리 여러분도 푸르른 광화문에서 멋진 추억을 꼭꼭 만들어 보세요. 한국의 컬러풀한 링크 두 번째는 바로바로 알록달록 K-뷰티의 상징 한복입니다. 네, 저희도 이 한복 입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근처에 여행 오신 분들이 저희처럼 모두 한복을 입고 한옥마을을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이제 한복이 많은 분들한테 통하는 것 같아서 너무 예쁘고 뿌듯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맞아요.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인 거죠? 우리 한복도 그렇고 메이크업, 패션, 화장품까지 K-뷰티는 이제 세계 속에서 사랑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름다운 K-뷰티와 함께 아름다워지세요. 누구처럼요?
저희 트리플에스처럼요. 자, 트리플에스가 소개하는 마지막 컬러풀 링크는 바로바로 세계가 반한 먹거리 K-푸드입니다.
어, 여기 뒤에 사진을 보시면 보이는데요. 나경씨 정말 인생 사진을 건지셨어요. 예쁘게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 K-푸드는 음식뿐만 아니라 그 K-푸드만의 특별한 분위기를 같이 즐기는 것 같은데요. 이제 맛있는 음식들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이제 마음속으로 새기면서, 그쵸 여러분?
맞아요. 맛있어요.
올 가을에는 따뜻한 한국 전통 차부터 달콤한 한과까지 K-푸드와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떤가요 여러분?
어떤가요?
네, 이렇게 만나니까 컬러풀한 즐길거리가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이제 다음에 이분들을 컬러로 소개하면 어떤 분들일까요, 혜린 씨?
음, 아주 뜨겁고 열정적이고 또 새롭고 한국의 사계절처럼 알록달록하다고 해야 할까요?
오, 딱 맞는데요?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세계 K-팝 아이콘 나와주세요. 라이즈!